자, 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김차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급히 촬영 나왔는데요. 여기는 고양시 일산 동구 성석동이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다시피 주방과 거실 공간 굉장히 넓게 잘 빠진 3룸 빌라입니다. 거실 쪽 정남향 바라보고 있고요. 자, 오늘의 현장 6개 동 대단지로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실평수가 무려 28평 나옵니다. 주방 쪽에 발코니, 방들도 넓게 잘 빠져 있는 그런 현장이고요. 이게 기존 분양 가격이 3억 원 후반대에 육박했는데 지금 1억 5천 정도 딱 할인이 들어간 것 같아요. 2억 원 초반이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나와서 제가 급히 지금 촬영 나왔습니다. 자, 저희 내집장만TV 단독 촬영이고요. 은행 공매 물건이기에 가능한 오늘의 신축 현장입니다. 정말 집도 넓게 잘 빠졌기 때문에 얼른 나와서 영상 보시고 한번 내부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전실 공간 이렇게 정면으로 보시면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모루 유리로 앞에가 전혀 보이지 않는 프라이버시 확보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 내부 한번 볼게요. 자, 전실 공간 현관문에서 좌측편이죠. 이쪽으로 신발장 3칸, 가운데 허리선반 들어가 있고요. 바닥에 띄움 시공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보시면 일괄 소등기 설치되어 있고요. 이 벽 마감재는 벽지가 아니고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 공간에서 안으로 들어오시면 주방과 거실 공간, 주거 분리 형태의 대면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오프닝에서 설명드렸지만 굉장히 넓게 잘 빠진 공용 공간입니다. 자, 거실이고요. 좌측에 소파, 그리고 우측에 아트홀까지의 폭 사이즈가 3726이 나오기 때문에 75인치 이상 대형 TV 보시는데 전혀 불편함은 없을 것 같고요. 좌측의 소파 길이로는 3160이 나오기 때문에 4인용 소파 딱 들어갑니다. 자, 거실 창 보시면 해가 이렇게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채광도 굉장히 밝은 모습이고요. 약간의 우물 형태의 천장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 쪽 정남향이고요. 상단으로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아트홀 같은 경우에는 대형 대리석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에서 바라보는 view입니다.
제가 아까 6개 동 대단지라고 말씀드렸는데 단지 view긴 하지만 앞쪽으로는 동간거리가 꽤 넓기 때문에 채광은 전혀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제가 촬영하고 있는 건 지금 모델하우스가 1층인데 2층, 3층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얼른 나오셔서 3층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반대로 돌아보시면 주방 공간이고요. 주방 공간 영상에서 보이다시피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자, 주부님들 좋아하시는 동선 좋은 디귿자 형태로 잘 들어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은 넉넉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자, 안으로 쭉 들어가시면 당연히 주방 환기창 들어가 있고요. 그 밑에 쪽에는 싱크볼, 그리고 좌측으로 돌아보시면 3구 가스 레인지 깔끔하게 쿡탑으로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식탁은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그 밑에 하부 쪽에는 전자레인지랑 밥솥 들어갈 수 있는 하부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자, 식탁도 꽤나 길게 잘 빠졌어요. 이렇게 보시면 4인에서 5인까지 충분히 식사할 수 있는 자, 넓은 크기의 주방 공간입니다. 자, 우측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으로 보시면 양문형 냉장고가 한 대 들어가 있는데 이 한 대랑 좌측에 남는 공간은 김치 냉장고까지 딱 맞게 들어갈 수 있는 자, 주방 냉장고 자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주부님들이 또 좋아할 만한 공간입니다. 주방 쪽 안쪽에 발코니가 있기 때문에 동선거리 굉장히 좋고요. 자, 발코니 통 발코니로 길게 잘 빠졌습니다. 우측 하단에 수전 들어가 있고요. 자, 보일러 앞쪽으로도 깊숙하게 수전이 있기 때문에 저희 생각에는 세탁기 워시타워는 이쪽 공간으로 배치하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넓은 폭도 자랑하고 있고요. 자, 반대에서 돌아보시면 꽤나 통 발코니 넓게 잘 빠졌습니다. 자, 잘 안 쓰는 짐들 이쪽으로 보관하시기에 굉장히 용이하고요. 자, 발코니 창 보겠습니다. 발코니 창도 중창으로 굉장히 넓게 잘 빠진 그런 모습입니다. 자, 기존에 분양 받으셨던 분들한테는 정말 안타깝지만 이번에 나오시는 분들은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내 집 마련 가능한 자, 오늘의 현장입니다. 자, 안방이고요. 안방 크기는 3400에 3200 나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상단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부부 욕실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자, 정면으로부터 볼게요. 자, 거울 수건 수납장, 그리고 유리 젠다이, 변기와 세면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는 헤드 샤워기가 있기 때문에 샤워할 수 있고요. 요 하단 쪽으로도 공간이 있어요. 이쪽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잘 빠졌습니다. 자, 안방 건너 쪽에 있는 중간방이고요. 중간방은 3000에 2500 나옵니다. 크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주방 쪽으로 발코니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방들에는 발코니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방들이 넓게 잘 빠졌어요. 마지막으로 전실 옆쪽에 있는 3번 방입니다. 자, 2880 그리고 2790 나오는 크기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전실 우측에 있는 자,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 한번 봐볼게요. 자, 메인 욕실 유리 파티션 깔끔하게 잘 분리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정면으로는 거울 수건 수납장, 젠다이와 세면대 변기 이렇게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일산 동구 성석동의 신축 대단지형 3룸 빌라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아까 제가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평수가 2억 원 초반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나온 오늘의 매물이고요. 거의 이쪽 주변에서는 10년 넘은 9억 빌라도 이거보다는 비싸기 때문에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잡아갈 수 있는, 자, 오늘의 현장입니다. 가격 굉장히 저렴하니까 빨리 나와서 좋은 층수 빨리 잡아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집에 대해서 더 추가적으로 궁금하거나 문의하실 분들은 우측 상단에 내집장만TV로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내집장만TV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